한대. <laughs> 푹. <laughs> 푹. 조심하라고. 원래 웃으면서 치는 게 더 아픈 거 알지? 조심해라 다들. 나 지금 바람 때문에 맞바가지고 멘탈 나가니까 아, 엘라스틴 광고 들어오게 생겼네. 조심하세요. 뭐라고? 그 로드이네? 이거? 아! 뭐였어? 이거지 이거. 이거지? 바람인 것 같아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바람 불어. 싹다. 스쿠버 오라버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 노래 신난다. 유산슬 재개발. 사랑의 재개발. 스쿠버 오라버니 hi. 안녕하십니까. 미끼 털렸어. 미끼 털렸어요.
믿고 있었다구님이 별풍선 마흔아홉 개를 선물했습니다.
어, 믿고 있었다고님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믿고 있었다구님이 별풍선 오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뭐예요, 갑자기요?
잘 나가세요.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할 거 또 생겼다. 감사합니다. 나 있다. 아니 근데 오늘 갑자기 나 두산 왜 타지? 오늘 뭔, 뭔 날이야? 나 오늘 생일이에요? 나 자랑해야지. 엄마야. 방폭 안 되는데? 나 손이 지금 불편해가지고 손목이 지금 감겨있으니까 손이 잘 안 움직여. 이 입질이라니. 입질 아닌데? 입질, 입질을 카. 파도 여러분이 안녕하세요. 나 저거 저거 좀 하고 오자. 잠깐만. 아닌데? 사십구가 빠졌더니 사십구 있는데? 했어. 미쿠, 미쿠님이 해주셨어. 잠깐만. 미쿠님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제가 엿 틀어드릴게요. 아니면은 다른 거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지렁이 진짜 땡땡하다. 낚시왕 지렁이 진짜 짱인 것 같아. 혼수? 우리 아까 밥 먹었는데요. 다. 일단 밥은 먹었는데 아까 점심 먹은 거 점심. 뭐였을까? 이거 지렁이가 분명히 털렸거든. 지렁이 털렸는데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오늘. 뭐라고? <laughs> 나도 많이 먹었어요. 그냥 물어본 거야. 안 먹었다 그러면 놀리려고 물어보셨네, 파도의 여러분이. <laughs> 물어보신 의도가 뭐지요? <laughs> 아, 미꾸님, 아 진짜 후원 감사합니다. 저 방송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상기 오빠, 이거 봐라. 핑거 글러브 벌써 이렇게 됐어. 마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쿠버짱님이 별풍선 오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확 넘어?
별풍선 오십 개로 팬갑합니다.
오! <laughs> 아스쿠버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뭐야? 스쿠버 오라버니, 오라버니 이미 팬가입 돼 있는데 오십 개로 팬가입을 한다고요? 바람 점점 심해진다요. 스쿠버 오라버니, 오늘은 어디 안 나가세요? 술 안 드세요 오늘? 이거요? 이거 저희 열혈 오라버니 중에 그 노조위원장 오라버니 있잖아요. 별이 오빠가 저 핑크색 좋아하니까 그 낚시방 갔다가 그 마트인가 봐 낚시방 갔다가 제 생각나가지고 핑크 쌍포로 샀다고 묻지마 로드. 제가 다리 밑에서 하는 날이 간혹 있잖아요. 오노 오빠 안녕. 태공 오빠 리아이. 어 그래서 낚싯대가 다 긴 거밖에 없으니까 불편하다고 그냥 내한권 할 때 비 오는 날이나 이럴 때 가볍게 쓰라고 사주셨어요. Hi hi hi. 근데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나가는 것도 내한권에서 이 정도 나가면 잘 나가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빵디노 조은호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laughs>
빵친빵디, 하이, 빵디로.
오빠, 오늘 오빠 나 오늘 애농 잡았어. 애농. 빵찐빵님 오늘 아니거든. 로드 이쁘지 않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 왜 자꾸 이거 깔짝거리지? 뭐지? 어, 은호 오빠 그니까 추천 추천. 즐겨찾기 안 돼 있으신 분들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근데 저게 원래 로어대일까요? 이칠공대거든요? 태공 오빠, 오빠 거 핫핑크, 리, 핫핑크 그 로드 나 줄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쁘긴 한데 내게 더 이뻐요. 이거는 희소성이 있는 색깔이야. 오빠 거 핫핑크는 진짜 흔한 거고 이거는 잘 없는 색깔이라고. 인디핑크 아니야고요. 이거 인디핑크라고. 인디핑크. 인디핑크 모리나.
인디핑크. 아, 맞다. 아, 맞다. 그, 그 <laughs> 인정. 그거, 그거잖아. 세일러문 로드잖아. 세일러문 로드. 그거 보니까 세일러문 그 생각나던데. 그, 근데 태국 오빠, 오빠는 보는 안목이 아이언피싱 거 되게 좋아하나 봐. 나 몰랐어. 몰랐는데 내 인스타에다가 이거 오빠가 선글라스 준 거 자랑했거든요. 근데 이거 케이스가 오빠 앞전에 나한테 그 거치대 선물해준 거 아이언피싱 거였다며. 근데 내가 이거 올리니까 아이언피싱 그, 그쪽에서 나랑 팔로우 돼 있거든? 근데 이거 박스 자체를 아이언피싱에서 만들었다 그러더라? 아, 아, 파도 여러분이 태공 오빠 거 그 로드는 진짜 안 던져도 딱 그 릴에 감겨있는 게 노랑 색깔 감겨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던지면은 진짜 뾰로롱 할 것 같은 그런 무드예요. 영원님 안녕하세요. 오, 태공 오빠 이거 그래서 내가 찾아보니까 이 미끼통 아이언피싱의 다른 디자인들 막 이 단짜리랑 이런 거 있더라. 아이언피싱 거래요? 어, 맞아요, 리즈 언니. 맞아요, 맞아요. 몰랐는데 이 박스 제작은 아이언피싱. 아, 맞아? 태공 오빠? <laughs> 오빠가 선물해준 게 다 아이언피싱 관련된 거더라고. 그래서 혹시나 거기 좋아하나 했지. 부사령관님 리리. 아포로잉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입질을 볼 수는 있는 건가 오늘?
부사령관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응?
큰일이다 비와서 파지 안 받아준다.
<laughs> 물 젖었다고 안 받아줘요? 저분이 있으신가 보네요. 아이언피싱. 누구 태공 오빠요? 태공 오빠가 아이언피싱 사람이라고요? 아니요, 전혀 무관해요. 전혀.
아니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전 먼저 갑니다. 많이 잡으셔요.
아, 다니님, 아, 오늘 와주셔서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아, 저분이 아니고 지분. 아, 지분 나 저분이라 그러는 줄 알았어. 죄송해요. 제 눈이 아파요. <laughs> 눈이 아파. 많이 아파. 다니님 들어가십시오. 땅콩샌드님 안녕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 나온다. 지분 오십일 퍼센트라고? 설마.
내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이거. 이 노래 들으면 뭔가 몽환적이라 해야 되나? 살짝 몽환적인 그런 게 있어. 다들 이제 저녁 먹을 시간 아니에요? 시간대가? 몇 시야? 일곱 시 사십 분. 그네.
부사령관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그러네.
컵라면 사 먹어야 하는데 삼백 원 모자른다 큰일이다.
<laughs> 삼백 원만 깎아달라 해봐요. 설마 깎아주겠지. 깎아달라 해봐요. 가서 내 삼백 원이 없는데 라면 하나만 주이소 하면 주겠지.